그래서 예전에 개인 파산을 신청해서 면책을 받은 적이 있다면 이제는 학자금 대출을 따로 갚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다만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개인 파산을 신청할 당시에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채권을 채권자 목록에 기재했어야만 한다는 건데요. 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이 있는데 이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도 채무구제제도를 통해서 면책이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인회생에서는 면책이 되었지만 개인 파산에서는 면책이 되지 않았었죠. 그런데 최근 법률 개정으로 이 개인 파산을 통해서도 면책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에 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566조는 개인 파산을 통해서도 면책되지 않은 채권의 종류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면 세금, 벌금, 과태료 이런 것은 면책을 받을 수 없죠. 또 채무자가 고의로 가한 불법행위에 의한 손해배상 채권, 또 채무자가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생명 신체를 침해한 손해배상 채권, 이것도 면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중앙선 침범이나 신호위반 같은 불법행위를 했다가 사람이 죽거나 다치게 해서 발생한 손해배상 채권, 이런 것들은 면책을 받지 못한다는 거죠. 이 밖에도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하는 임금과 퇴직금 역시 면책받을 수 없고요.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채무자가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한 청구권, 이것도 면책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양육비 채권, 이것도 면책이 되지 않는데요. 자, 이거 외에 기존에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이것도 면책을 받을 수 없는 것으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566조 제9호가 바로 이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을 면책 예외 채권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었는데요. 이 9호 조문이 2021년 12월 28일자로 개정되면서 삭제가 된 거죠. 그래서 2022년 1월부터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도 이제는 면책 채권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2021년 12월 31일 이전에 이미 면책받고 사건을 종료한 채무자는 어떻게 될까요? 그 이전에 이미 사건을 종료한 채무자는 여전히 면책을 받지 못하고 학자금 대출 원리금 채무를 계속 부담해야 할까요? 자, 이에 관해서 부칙에서 소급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부칙 제2조에서는 이 법 시행 당시 면책 허가를 받았으나 상환을 완료하지 아니한 채무자의 학자금 대출 원리금 청구권에도 적용한다라고 규정해서 소급해서 면책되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예전에 개인 파산을 신청해서 면책을 받은 적이 있다면 이제는 학자금 대출을 따로 갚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다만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개인 파산을 신청할 당시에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 채권을 채권자 목록에 기재했어야만 한다는 건데요. 최초에 파산 사건을 신청할 때 이 학자금 대출 채권이 비면책 채권이라는 이유로, 그리고 또 송달료를 절약하기 위해서 아예 채권자 목록에 포함시키지 않고 누락한 분이 있을 텐데요. 자, 이런 경우에 채무자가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한 청구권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고의로 누락한 채권이 돼서 면책을 받을 수 없게 될 텐데요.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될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결론을 말씀드리면 법률의 개정으로 인해서 이제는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에 대해서는 개인회생뿐만 아니라 개인 파산을 통해서도 모두 면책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효력도 소급해서 이미 과거에 면책 허가 결정을 받았던 사람에게도 그 혜택이 아직까지 갚지 못하고 있다면 다 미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은 취업 후 상환 학자금 대출의 면책에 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